이 사진 속 인물들, 절망의 황무지에서 애국심을 발하는 사람들입니다. 오늘의 포토 앵글, 멕시코에서 독립을 외치며 조력자가 된 사람들입니다. 1905년 한인 1000여 명이 멕시코로 향합니다. 대한일보의 농부 모집 광고가 게재되며 돈을 벌기 위해 멕시코로 간 것인데요. 하지만 대부분 허위 광고로 이민을 간 사람들은 고된 노동에 시달리게 됩니다. 뙤약볕에서 노동하며 보수도 제대로 받지 못했음에도 강한 생활력으로 자리를 잡은 한인 이주민들은 한국어와 한국의 역사, 지리를 한인 2세들에게 가르치며 정체성을 잃지 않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조국으로 돌아갈 수 없는 상황에서 그들은 의연금을 모금해 미국 대한인 국민회 중앙총회에 송금하였고 이후에도 계속해서 자금을 모아 독립운동을 지원했지요. 대한인 국민회 총회장이었던 안창호 선생은 멕시코를 방문해 한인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며 조국의 독립에 대한 염원을 그들의 가슴에 품도록 하였습니다. 절망 속에서도 지지 않고 피워낸 독립에 대한 불굴의 의지. 우리는 해외에서도 멈추지 않았던 수많은 애국지사의 고귀한 희생에 대해 새로운 앵글을 알 수 있습니다.